잠드는 데까지 1시간 이상 걸리지는 않으신가요? 아니면 침대에만 누우면 피곤했던 정신이 맑아져서 눈을 감고 아무리 잠에 들려고 노력해도 해뜰 때까지 밤을 새워보신 적은 없나요? 특히나 다음날 일정이 있거나 출근을 해야 하는 분들은 잠에 들어야 한다는 걱정이 어마어마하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핸드폰을 잠깐 보려고 하지만 유튜브나 숏폼 영상을 보기 시작하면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흘러가 있고 결국 출근까지 몇 시간 잘 수 있는지 계산하고 있더라고요. 이런 생각이 계속되면 눈을 감고 있어도 각성제를 먹은 듯 잠에 통 들지 않더라고요. 우리는 이미 잠자는 이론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잠 잘 자는 방법을 검색해보면 자기 전 핸드폰 하지 않기, 과식하지 않기, 카페인 멀리하기 등 원론적인 이야기만 합니다. 이런 것들은 잠을 유도하기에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잠에 드는 정답은 아닌 거죠. 제가 2분 안에 꿀잠에 들고 개운하게 일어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은 2차 세계대전 중 개발되어 사용된 방법으로 미 해군이 전쟁 중에 수면 부족으로 작전에 계속 실패하니까 2분 만에 잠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완기법을 개발하였습니다. 특히나 놀라운 건 이 방법을 통해 조종사들이 거의 6주 동안 커피를 마시고 주변에서 총이 발사되는 상황에서도 96% 정도의 성공률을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빠르게 잠을 잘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깊게 잘 수 있는 그 어떤 이론보다 과학적이며 실용적인 검증된 방법이니 꼭 따라해보세요. 일단 평소처럼 잠자리에 들어가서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근육이 가장 많이 모여있는 얼굴의 모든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혀, 턱, 눈, 주위 모든 곳을 이완시켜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호흡에 집중하는 겁니다. 내가 내쉬고 들이쉬는 공기가 어떤 형태가 있다고 상상해보고 그 공기가 내 몸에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집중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몸의 이완이 되지 않기 때문에 꼭 호흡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자, 다시 호흡에 집중하면서 얼굴이 늘어지는 것처럼 힘을 축 빼줍니다. 그리고 어깨, 팔, 팔뚝 하나씩 단계별로 침대에 파묻히는 느낌으로 힘을 쭉 빼줍니다. 다음에는 무릎에 힘을 빼고 발, 종아리, 허벅지, 등, 몸의 부위별로 하나씩 집중하면서 힘을 빼줍니다.
그리고 10초 동안 호흡을 내 손끝, 발끝까지 전달시킨다는 느낌으로 호흡에 집중해 주세요. 그러면 다른 잡생각은 자연스럽게 멈추게 됩니다. 만약 잡생각이 많이 든다면 차라리 나는 잔잔한 바다 위에 검은 벨벳 해먹에 누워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혹은 맑고 푸른 하늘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잔잔한 호수 위에 카누에 누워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생각을 비우는 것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 방법을 6주 동안 매일 반복하면 2분 안에 바로 잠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7일 챌린지로 연습해봤는데 5일째 되는 날부터 생각을 자연스럽게 비울 수 있게 되었고 7일째 되는 날에는 몸에 힘을 빼고 잠에 드는 상태로 바뀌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자는 상태로 만들 수 있을까 생각해 봤더니 우리가 자기 전 하는 모든 행동이 각성하게 만드는 거더라고요. 핸드폰 하기, 운동하기, 과식하기, 생각 많이 하기, 스트레스 받기 등 이런 걸 우선적으로 하지 않는 빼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만약 이 방법을 6주 동안 연습해도 잠에 들기 쉽지 않다면 정신적인 이유가 아닌 외부 요인이 아닐까 싶어요. 그땐 베개나 매트리스를 체크해 보거나 주변이 너무 밝거나 소음이 있지 않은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체크해 보기 어렵다면 예전에 박나래 씨가 나 혼자 산다에 나와서 받았던 수면 다윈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1박 2일 동안 입원하면서 수면에 대한 건강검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만약 코골이, 수면 무호흡 등 수면 관련된 질환이 있는 경우엔 보험이 적용이 되니 참고하세요. 저 역시 수년간 불면증을 앓아온 사람으로서 빨리 수면에 드는 강박이 있었어요. 이런 생각은 점점 절 못 자게 만들더라고요. 저처럼 오랜 기간 고생하지 말고 꼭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어서 영상을 만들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와 비슷한 오랜 시간 불면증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 이 영상이 닿게 도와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더 유익한 꿀잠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